케이블TV 공동기획 우리 동네 영웅 시간입니다. 강동구에서 고등학생들이 직접 운영하는 아무놀이 연구소가 어린이들을 위한 창의놀이 프로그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학업이 아닌 잘 노는 법을 연구하며 지역 아이들에게 건강하고 창의적인 놀이 문화를 선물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승주 기자입니다.
어린이들이 고사리 손으로 무언가 열심히 만듭니다. 오늘의 과제는 플라워볼과 걱정인형, 꽃으로 엮은 책갈피 만들기. 조금 서툴어도 옆에서 도와주는 전담 선생님이 있기에 걱정 없습니다.
이건 무지개고 나비랑 꽃. 걱정 인형 만들기가 재밌었어요. 저는 이런 거 만들기를 좋아해서 이런 거 하는 게 좋았는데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아이들 옆에 앉아 도와주는 선생님들은 다름 아닌 동네 언니 누나들입니다. 미래 선생님이 되고 싶은 고등학생들이 모여 놀이를 연구하는 단체를 만들었고, 현재 총 30명의 학생들이 한 달에 한 번씩 테마를 정해 복지관 정식 프로그램으로 놀이 활동을 진행합니다.
어떤 놀이를 하면 좋을지 같이 만들어 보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어요. 요즘 애들이 막 공부 많이 하니까 많이 못 놀잖아요. 근데 이런 기획을 통해서 재밌게 놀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시작은 지금으로부터 10년 전 한 통의 메시지였습니다. 중학생 2명이 어린이를 위한 봉사를 하고 싶다며 복지관에 연락해온 겁니다. 단순히 아이들과 놀아주기 위해 만들어진 작은 봉사단체는 지난 2023년 상일여고 예비교사 동아리와 강동종합사회복지관이 협력하며 공식적으로 놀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아이들에게 제공하는 놀이연구소로서 정식 출범하게 됐습니다. 학부모들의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동네 언니 누나들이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놀이 프로그램을 진행해주기 때문입니다.
봤는데 수업 내용도 좀 좋고 아무래도 그 선생님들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아이들의 눈높이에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엄마랑 이제 뭐 부모님이 해주는 거는 좀 애들이 잘 따라오질 않아요. 근데 선생님들이 하면은 좀 잘 따라오주거든요. 그래서 더 훨씬 도움이 많이 돼요.
주말에도 아이들의 건강한 놀이 활동을 위해 복지관으로 향하는 고등학생들. 앞으로의 목표를 묻자 어른 같은 성숙함과 선생님 같은 인자함이 묻어납니다.
선생님이란 게 원래 아이들을 그냥 단순히 가르치는 게 아니라 다양한 교류를 하면서 더 많은 꿈을 심어주고 하는 게 선생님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아이들과 소통하면서 더 많은 꿈을 키워주고 싶습니다.
미래를 만들어가는 친구들이라고 생각하고요. 더군다나 그 미래를 자기보다 어린 학생들, 어린 친구들, 어린이들을 통해서 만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정말 히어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행복한 미래 세대를 만들기 위해 매일 머리를 맞대는 동네 언니 누나들. 이들이 있어 오늘도 지역 내 아이들은 건강하고 창의적인 놀이 활동을 즐기며 잘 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승.